네, 마더텅 물 일 십칠, 어, 육십칠 쪽 십사 번 문제입니다. 네. 자, 가와 같이 물체 A, B 연결돼 있고요. 처음에 P에다 놨더니 얘가 이제 여기까지 Q까지 갔다는 거죠. 그리고 얘 질량 줬고 <clears throat> 얘 거리가 지금 D 움직였으면 B도 <clears throat> D 내려온 겁니다. 자, 그리고 A가 P에서 Q까지 이동하는 동안 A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이 삼분의 일 엠지디다. 이걸 써먹어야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P에서 Q까지 갈 때까지, P에서 Q로 갈 때까지 지금 외부 힘이 없죠. 마찰력 없고. 이건 뭐 내부 힘으로 치고 여기선. 자, 그러면 증가하고 감소한 양이 같아야 된다. 참 증가한 거부터 볼까요? 증가한 거는 일단 A의 potential 에너지 증가, 위로 올라갔으니까. 그다음에 A 빨라졌죠. 이케이에이. 똑같이 B도 빨라졌어요. 이케이비. 이런 게 증가했고 감소한 양은 하나죠. 뭐? 어, B의 potential 에너지 이피피. 근데 얘가 D 올라갔을 때 D 내려갔으니까 얘의 감소한 potential 에너지 값이 엠지에이치죠. 엠지디죠, 얘는 여기서. 근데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 이거 A 전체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이 삼분의 일 엠지디래. 그러면 B는 운동 에너지가 삼분의 이 엠지디 증가한 겁니다. 그게 기역이죠. 가에서 A가 Q를 통과하는 동안 B의 운동 에너지는 삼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이 엠지디고, 자, 니은 가속도랑 질량을 구하라 했는데 이거는 여기서 이제 지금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 조건 써야겠죠. 실이 끊어져도 A 가속도 크기가 가와 나에서 A로 같다. 방향은 반대겠죠. 근데 값이 이쪽으로 A였으면 얘는 이쪽으로 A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좀 <clears throat> 문자를 좀 도입해 볼까요? 일단 음, 얘가 빗면에서 네, 일단 질량이 large M이라 칠게요. 그럼 이때 빗면으로 작용한 힘은 F는 엠에이를 이용해서 large 엠에이입니다. 이건 여기서도 있었을 거예요. 거예요. 여기서도 이쪽으로 large 엠에이였을 겁니다. 그러면 어? 근데 얘는 R자 힘이, 잘 봐요. 일단 얘한테 작용한 힘, 장력 T, 그리고 이쪽으로 힘 얘 엠에이. 근데 R자 힘은 large 엠에이로 이쪽이래. 그러면 이쪽으로 장력이 이 large 엠에이여야 된다는 소리 아닐까요? 그래야 큰 값 빼기 작은 값에서 엠에이 성립하죠. R자 힘이. 자, 그럼 장력이 large 엠에이다. 그러면 <clears throat> 됐고 여기까지는 했고요. 자, 그 다음 뭘 해야 되냐면 이거 해야죠. 그때 중요하게 정리를 한번 했는데 외부 힘이 한 일은 물체의 어, 역학적 에너지 변화했어요. 만약에 알짜 힘이 한 일은 얘의 운동 에너지 변화량에만 쓰여요. 그리고 중력이 한 일은 어떤 물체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에만 쓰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문제에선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 전체를 삼분의 일 엠지디로 줬으니까 요걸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즉, 얘 입장에서 지금 얘는 자연스럽게 그냥 중력에 해당하는 힘이고 이건 내부 힘이에요. 원래 있는 거고, 외부 힘은 지금 이 장력이 한 일밖에 없어요. 즉, 이 장력이 한 일이 얘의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이다. 이걸 식 세우면 장력이 한 일 이엠에이 곱하기 길이 D는 그 W는 에프에스 쓴 거죠. 그게 얘의 삼분의 일 엠지디랑 같다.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어 이런 식이 나옵니다. 이엠에이는 삼분의 일 엠지. 자, 그러면 어 아까 장력이 여기가 이엠이면 이쪽도 이엠이죠. 한 줄에 걸리는 장력은 같다. 그쵸? 근데 얘는 알짜 힘이 일단 밑으로 엠지가 있고 알짜 힘이 엠에이야. 자, 그러면 엠지에서 이엠에이 뺀 값이 엠에이다. 두 개를 연립하면 되겠죠. 이엠에이가 삼분의 일 엠지니까 요게 삼분의 이 엠지. 그러면 A는 삼분의 이지가 되겠네요. 맞죠? 그래서 A는 삼분의 이지. 그러면 이제 large M 구하면 되겠죠. 자, A가 삼분의 이지니까 삼분의 사 large 엠지는 삼분의 일 small mg G, G 삼, 삼 large M은 사분의 일 M. 정답은 사 번입니다.